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안녕하세요. 고현미 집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이렇게 찬양으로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해 드렸습니다. 어, 제가 어릴 때 저희 엄마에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엄마, 엄마는 나를 사랑해? 그때 엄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너를 사랑하지. 그때 저는 아니, 엄마는 나를 사랑하는 것 같지 않아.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왜냐면 엄마는 어, 현비야, 엄마가 너를 사랑해 라는 표현을 어, 하신 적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엄마, 사랑한다고 말을 해야 나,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지. 그때 엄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꼭 사랑을 말로 해야 하니? 그냥 마음으로 너를 사랑하면 되지? 어, 물론 엄마는 저를 많이 사랑하셨어요. 사랑하셨다는 걸 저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정작 저는 어, 사랑한다는 그 말 한마디를 듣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하나님도 그러신 분 같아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어, 사랑하는 걸 모르진 않으시지만 그래도 입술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그 표현을 많이 많이 듣고 싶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부족하지만 어, 찬양으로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어, 기도의 자리이든 찬양의 자리이든 예배의 자리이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와 함께.
몇 달 전에 저에게 생각하지 못한 일이 다가왔습니다. 어, 사람, 일, 물질 문제가 한꺼번에 걸려서 제가 정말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우리가 정말 뭐 예고라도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면 좀 막을 수는 있을 텐데 정말 무방비로 맞으니까 제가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밖으로 나갈 수도 없었고 대인기피증이 왔거든요. 어, 밥도 먹을 수 없었고 물도 먹을 수 없었어요. 그리고 그토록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기도마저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그 절망의 늪에 빠져서 어, 저는 허우적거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매일 집에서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왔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이 돌이킬 수 없는 문제 앞에서 계속 눈물만 흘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한날은 제가 소파에 가만히 누워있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 사방이 막혔지. 그런데 하늘은 열려있잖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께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사방은 막혔어도 하늘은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 기도밖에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계속 울었어요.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사람한테 의지할 수 없었고 사람한테조차도 아무 말을 할 수 없었던 이 상황에서 오직 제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하루는 이렇게 누워있다가 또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또 찾으면서 정말 너무너무 서럽게 울었어요. 하나님이 제 마음을 아시고 어, 다음날 아침 어김없이 말씀으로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어, 어떤 말씀이었냐면 어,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이었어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저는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기도 중에 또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고린도 후서 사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은 저에게 계속 말씀을 주셨어요. 저는 그 말씀을 주실 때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요. 우리는 그 말씀의 힘과 능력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이제 붙잡고 기도를 못할 때가 우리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저에게 올 때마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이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걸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제 마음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이 임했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기도하면서 이렇게 평상시처럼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어, 감사를 찾아서 일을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씨티에스 내가 매일 기쁘게 출연시켜 주셨던 어, 그 제작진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해야겠구나 싶어서 이렇게 쿠키와 또 제 책을 가지고 이렇게 손편지까지 써서 그 제작진 분들을 찾아가서 감사를 표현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웃에게 이렇게 삼계탕을 끓여서 이렇게 나눠드리는 그런 섬김의 어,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감사를 하나하나 표현하고 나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어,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제가 감사를 표현하니 제 마음이 기뻐 춤을 추더라고요. 어, 하나님이 이렇게 제 마음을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려고 그렇게 저에게 감사를 표현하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한 달, 두 달이 지나갈 쯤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때, 어, 제가 꿈을 꾸었어요. 그 꿈의 내용은 제가 다시 일을 할 수 있다는 그 희망의 꿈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며칠 후에 하나님이 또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은 응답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이사야 삼십팔 장 오 절 말씀이었어요. 어, 저는 그 순간에 어, 하나님이 제 기도를 다 들으시고 이제 응답하셨구나. 또 그 말씀을 붙잡고 어, 음, 이제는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렇게 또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람들한테 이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 문제를 만나서 몇 달 동안 제가 너무 많이 힘들어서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대인기피증까지 왔지만 어, 이제는 응답을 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제가 이제 간증을 하겠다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정말 하나님은 어, 응답해 주셨고 저는 지금 어, 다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그 일을 할 수 있는 과정에서도 모든 일을 일사천리로 어, 다 이루어 주셨어요. 제가 그 말씀 받았다고 했잖아요. 내가 반드시 광야의 길을 또 사막에 강을 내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주시면서 내가 반드시 이루어갈 거라고 저에게 그렇게 확신을 주신 말씀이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큼 신뢰하며 붙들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 여러 모양으로 다가오잖아요. 예배 중에 오시, 올 수도 있고 또 기도 중에 또 찬송 중에 또 이렇게 또 누군가가 보낸 그 카톡으로 또 이렇게 말씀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게 들어오는 말씀을 그냥 무시한다거나 어, 뭐 그냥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지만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아멘으로 내 걸로 받아들였을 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예고 없이 찾아오는 힘듦이 있잖아요. 어, 그렇게 무방비로 우리가 힘듦을 맞이하게 되는 상황이 올 때 우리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저는 이번 일을 통해서 아, 제가 더 많이 평소에 기도해야겠구나, 더 많이 말씀을 읽어, 읽어야겠구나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무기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이렇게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이 힘듦을 우리는 맞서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또 한 번 절실히 깨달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안에서 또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님께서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어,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또 길을 여시고 또 하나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그런 또 체험을 했잖아요. 어, 여러분도 어, 그런 힘든 문제를 만났을 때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그냥 우세요. 그냥 우셔도 돼요. 그렇게 눈물을 며칠이고 쏟아내세요. 그러고 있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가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실 때 그 하나님을 맞이해 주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우리의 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오늘 제 간증을 어떻게 보셨나요? 이 영상이 또 여러분께 은혜가 되고 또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